할렐루야, 저는 Busan Tov Ministry 소속 학생선교사 진예은입니다. 네, 전 고등학교 2학년에 IM에 들어와서 11개월째, 1년이 조금 안 되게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기 전의 삶은 그냥 진짜 간단하게 평범한 일반고 학생이었어요. 여느 다른 학생들처럼 뭐 학교 생활하고 학원 다니고 뭐 또 시험 기간에는 독서실 끊어서 뭐 밤 한 11시, 12시 이렇게 늦게 들어오고 또 고2 때면 한창 진로 고민하고 공부 스트레스 받고 또 내신 관리할 때죠. 네, 저도 똑같았어요. 난 뭐로 밥벌어 먹고 살지? 무슨 과로 가야 되지? 이성적으로 어느 대학교까지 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 하면서 똑같은 일상을 맨날 맨날 살았어요. 그런데 또 그 와중에도 모태신앙이어서 주일마다 교회는 나갔어요. 근데 하도 학교 생활 하느라 바빠가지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뭐 이런 거는 점점 더 거리가 멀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일마다 듣는 설교 말씀은 또 점점 그러면 안 되는데 좀 지루해지고 또 아, 이거 언제 마치지 하면서 끝나는 예배 시간만 좀 기다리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뭐 하여튼 이런 나날이 반복이 되었는데 어쩌다가 어머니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IM을 알게 되고 또 Busan Tov Ministry까지 알게 되면서 어머니께서 하루는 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저한테 IM에 대해 권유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삶은 진짜 아무 의미가 없다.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중요한데 이렇게 또 기회가 왔으니 한번 새로운 길을 가보자 라고 하시면서 어머니께서 저한테 IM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고 권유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에 저는 아, 좀 그런 것 같다 이렇게 수긍을 하고 이곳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약 1년 동안 훈련을 받으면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확실히 그리스도인의 길은 진짜 좁고 험난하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면 그만큼 깎이고 깎여야 돼요. 그게 훈련이니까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과정이 너무 낯설고 또 힘들고 답답해서 진짜 아, 그냥 나 <laughs> 이 정도면 하나님 안 믿을래. 뭐 하나님 안 믿고 그냥 내 맘대로 살아가도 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그런 어린 마음까지 들게 되었어요. 그런데도 그렇게 그렇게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고 또 하나님께 기도로 의지하며 또 이겨내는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게 되고 또 하루하루 생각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또 학교 생활할 땐 바빠서 못했던 뭐 기도랑 말씀 읽기 시간이 여기서는 주어지니까 그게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했었는데 그 기회가 주어진 거니까 네, 그게 진짜 이곳에서 살아가면서 생활하면서 너무 감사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훈련 받는 동안 매일매일 행복하고 좋았다고는 당연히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만큼 더 단단해지고 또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가 형성되고 있다는 거니까 그게 저 자신도 점점 더 깊어지는 게 느껴져서 힘든 한편 이 길이 진짜 주어진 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매일매일 들어요. 그래서 1년 동안 여기서 훈련 받으면서 여러 설교 말씀도 듣고 또 메시지도 듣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세상에 어떻게 풍겨야 하는지, 또 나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삶이란 무엇인지 등등 진짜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배우고 깨닫게 되었어요. 특히 이건 최근 일인데 최근에는 그 가정훈련 때 내 주위 사람들에게 좀 전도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갑자기 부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갑자기 들어서 얼마 전에 한 친구한테, 진짜 친한 친구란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한테 복음을 열심히 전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전도를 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예전에는 전도에도 진짜 아무 뜻이 없고 아무 사명감도 없고 진짜 생각조차 해보지도 않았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품게 되어서 와, 진짜 너무 감사하다. 나 조금 달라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1년 전에 저랑 지금의 저랑 진짜 달라진 게 너무나 와닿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신기하기도 하고 진짜 놀라웠어요. 네. 그리고 저는 현재 <laughs> 8월 달에 필라 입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필라가 미국 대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대학은 진짜 제가 미국 대학을 갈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진짜 방황하던 저에게 IM이란 길을 만들어주시고 또 진짜 생각지도 못하던 그런 미국 대학이란 또 새로운 길을 열어주셔서 진짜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느 길로 인도하실지 항상 예비된 그런 길을 만들어주시고 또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또 솔직히 말하면 그 대학이 엄청 막 쉽고 그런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걱정도 되고 두렵기도 해요. 하지만 앞으로 저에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 또 어떤 길이 열리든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하시리라는 것이 이제는 조금씩 믿어지고 있다는 게 최근에 저 스스로에게 느끼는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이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도 제 마음속에 어떻게 또 바람을 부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짧게나마 제 삶 속에 역사하신 주님을 간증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걸 보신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하나님의 자녀 되심을 믿고 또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하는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